자, 오십 퍼센트 하고 이제 뭐 하시나 봐봐. 지금 사장님 몇 프로 실으신 거죠?
사십 퍼센트요.
네. 오, 네.
예, 사십 퍼센트 up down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싣고 다시 분동을 내려서 지금 사십 퍼센트를 한번 해보는 거야.
그 원래 이제 오십 퍼센트 하면 이제 전원을 딱 껐을 때 이렇게 도르래처럼 되잖아요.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이걸 이제 해보면은 카가, 요 카라 그러거든요.
네.
요게 무거운지 카운터 웨이트가 무거운지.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빼가지고 맞으면 올라갈 때 내려올 때 비슷하면은 웨이트가 모자란 거죠.
음.
넣어가지고 맞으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오십 퍼센트를 실었을 때 up하고 다운할 때 전류치를 보면은 어디가 무거운지를 알 수 있잖아, 그지?
예, 다운이요.
근데 지금 이제 저만큼 십 퍼센트를 내려본 거야. 내려가지고 이제 어디가 더 높아지고 낮아지는지 알 수가 있겠지. 그래가지고 어디가 더 많이 실렸는지 부하를 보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예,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요즘 이십 퍼센트도 막 하는 거는 이 이제 법이 자꾸 강화되고 추가돼 가지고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입력할 그 창이 있으니까 뭐.
음.
이 육백 킬로그램인가 보네요.
아, 카, 자중이?
칠백오십.
칠백오십.
그럼 십오 킬로그램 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칠백오십에서 처음에 이제 삼백육, 삼백칠십오잖아요.
네.
삼백칠십오를 실었는데 삼백칠십오가 이제 이십, 요 이십 킬로그램짜리니까 그냥 삼백육십을 실은 거죠. 삼백팔십을 실든지 육십을 실어야 되는데 육십을 싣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아, 그것도 까칠하게 계산했나? 에이, 그런 건 계산하지 마라. 그냥, 그냥 얼마 뺀다는 거만 알고 있으면 되지.
사십 퍼센트는, 예, 사십 퍼센트는 이제 삼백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요 삼백이야.
예, 알아.
요, 요 대차가 사십이거든요.
어. 그러지.
음.
요거 여덟 개 들었잖아요.
그럼 하나 이백이네요.
그렇죠? 요거 백육십에다가 요거 사십.
음. 사장님, 수원에 분동이 많아요, 업체분? 백이십오 퍼센트. 다음에 백이십오 퍼센트.
네.
자, 이번에 이제 백이십오 퍼센트를 싣겠습니다. 아유, 오늘 재민이 잘 왔다. 너 오늘 이거 하나 역사적으로 배운다. 열 번을 다니면 뭐하나. 열 번을 봐도 소용이 없어. 한 번을 배워도 사장님한테 배우고 직접 궁금한 건 묻고. 이게 보수에서는 자주 안 하니까 배워야 돼. 자, 자, 우리 아들이 백, 백, 백이십오 퍼센트를 실어보겠습니다. 그거 마주 싣고 끌어넣어. 어.
제가, 제가.
뒤에서만 너는 재민아 밀어줘. 어.
공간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방향만 해돌려줘. 이런 식으로. 사장님 하듯이 방향. 이 새끼 힘. 요새 젊은 것들 힘을 못 써. 큰일이야. <laughs>
바퀴가 앞에만 돌아가가지고.
그렇죠.
그 힘들지. 요령이 없어 그래.
<laughs> 앞.
힘이 없는 게 아니야. 요령이 없어. 하지 말고 괜찮아.
내가 막 후달구면 임마 일도 못해. 내가 옛날에 얼마나 후달궜겠나. 그런 환경에서 배워야지 사람이 강해지는 거야. 그래 내가 이런 멘탈이 강하잖아. 우리는 막 쥐제 잡아먹을 듯이 왜 선배가 눈을 막 부릅 지랄해가 조금만 못하면은 <laughs> 백이십오 퍼센트인데 overload 안 오네. 그때랑 똑같네.
어, 어, 만 원 들어가 있는데 문이 닫히네요, 그죠?
예. 네, 문 닫히네요.
예.
그냥 올리셔야 되겠다. 내려가서 내가 조정해야 되겠네. 지금 몇 프로죠?
예, 지금 백 퍼센트입니다. 칠백.
백 퍼센트예요?
예, 예.
아, 그러면 거기서 세팅해야 되겠네. 말씀드리고 한번 띄우고 제가 들어가 할게요.
예, 요 백이십오 퍼센트 레벨 이상 없고요.
Overload 안 눌렀습니다.
그, 지금 overload가 안 옵니다.
예.
네, 그럼 백 퍼센트 표현하고 로드 세팅할게요.
예.
예.
백 퍼센트 load up. 이거 저 봐라. 지금 우리 쇠가 빠지게 하는데 <laughs> 아저씨 걸어간다고 부탁하네.
이제 새거 설치되는 검사에는 요거 실어가지고 칠백오십이면 구백사십, 백이십오 퍼센트거든요.
음.
오다가 이제 브레이크 시험 슬립이라 해가지고.
아저씨 오늘 저 안전 정밀 검사해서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그럼 꽝꽝하니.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여긴 좀 참으셔야 돼. 이제 한, 이제 한 세팅하고 하려면 뭐 한 십오 분, 십 분 정도, 뭐 십오 분 정도는 더 걸릴 거예요. 그거 감안하시고 좀 이해하세요. 예.
아이고, 저는
그거 뭐 어떡합니까? 그, 예, 예.
들어가시면 자원하겠습니다.
예. 예.
네.